네.
사연을 들어야 하는데요.
네.
그렇죠.
사연 소개해드리기 전에 몸도 풀고, 응?
네.
분위기도 좀 띄울 겸.
또 우리 문차일도 오랜만에 나왔는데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죠.
이게, 네, 또 이런 게 또 언제나 항상 어떤 프로의 형식으로 이제 자리를
아,
예, 자리를 잡았죠.
잡았습니다.
예.
저희는 매일 했거든요. <laughs> 게스트 나오실 때마다.
아유, 그러면은,
개인기를 한번 이렇게 클릭비 대 문차일드 해가지고.
아, 그러면 안 되죠.
일단 대결 목적보다는 이제 좀 친선으로,
너무 크니까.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친선. 예, 승부보다 가볍게,
가볍게. 네. 한번 해보죠.
네.
예,
어떻게, 누가 먼저 어떻게.
이렇게,
일단,
손님이 오셨으니까, 제 DJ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죠.
아,
자, 호석 씨!
아, 저 정말 이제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는데, 아, 정말 뭘 해야 되는 건지.
빨리 해요. 없습니까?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또 태양 씨가 또 저를 이렇게.
아, 좀 전에 뭔가 준비하셨는데, 또
예. 예,
예.
물어보고.
예.
즉석에서 개발할 수밖에 없어요, 매일에서. 그 멤버, 그 문차일드 멤버, 제이씨.
예.
아, 또 귀여움에 또,
예.
네.
그 공유에서 그 랩이 참
이야.
아유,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귀에 쏙쏙 박히는.
예, 예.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너무 똑같잖아.
예, 아, 좋았어요.
예.
아, 정말.
이야.
예, 힘찬 격려의 박수를.
예. 네, 아, 이런 시기 전에.
네. 네, 저희 또, 네, 저희 팀에서 민혁 씨가
예.
네.
그 2년 내내 이제 3년에 가깝게 밀고 있는
예, 지금,
아, 그래요?
뱅크, 뭐, 성대,
예, 정신호 선배님 모창인데요.
네.
그렇군요.
선배님.
SBS 올 때마다 또 자주 하고, 2년째입니다.
네.
네.
일단 이거 하나로 제가 먹고 살아왔다 해도 과언 아닌데요.
한 번 더 하면 전국민 토한다는 얘기.
아, 그 제목이 뭐였죠?
가질 수 없는
아, 예, 가질 수 없는 너입니다.
아, 그 노래 좋죠.
예, 감기가 걸려서요.
네.
예. <clears throat> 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났다던 그밤 슬픈 예감 가누면서 내게로 달려갔던 날. 예, 여기까지입니다.
이야, 정말 똑같네요.
예. 그 컨디션이 목소리가요.
아, 그렇군요.
뭐, 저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또 우리 이수 씨 또, 한번 봐야죠.
그러니까, 주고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굉장히
주거니
네, 좋죠.
하시고요. 예.
받거니, 아.
예.
호석 씨가,
아, 오늘 분위기 좋네요. 그냥 개인기 나가서.
자.
전 뭐, 저도 한 3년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할 게 뭐 없고, 뭐, 김종서 선배님 모창.
아, 김종서 선배님.
아, 좋습니다.
저 안 듣는 게 나아요.
예. 아.
<laughs>
그만은 아니 내가 꿈꾸던 이라로 사진을 않았어.
이야,
아,
와. 자, 이해 질 수 없다. 호석 씨!
네,
예.
아, 그러면은,
호석 씨도요, DJ 하면서부터 이렇게 매일 이렇게 미는 게 있거든요.
뭐죠?
뭐, 1년은 안 됐지만. 자, 박성민 씨 모창.
아, 박상민 씨였어.
아, 막상해 주세요.
그 어려운.
예.
아, 이거 정말 안 똑같은데.
난이도가 좀,
애교로 봐주세요.
화이팅!
예.
자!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외면하지 마.
우리,
아, 맞다.
네.
아, 민망해서.
자, 네.
자, 이제 분위기도 좋아졌으니까.
이제 사연 적어야 되겠죠?
네, 사연을 소개해드려야 될 텐데요.
예.